안녕하세요, 카이크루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비보이가 꾸몄을 때 여자를 얼마나 잘 꼬실 수 있는지. 오늘은 저희의 리더 비보이 킹소가 장가가는 날입니다.
Swear to God that I loved her. Sorry that your mom found out. Guess that we just really had the thunder.
이벤트야? 어, 이거 일 우주코인 얼마야?
예, 갬블러스 크루.
야, 이 축하드립니다, 재한이 형.
네.
행복하세요.
결혼 선배로서 한번 조언.
남자는 내비게이션, 그리고 여자 말 무조건 잘 들어야 됩니다.
와우.
무조건 잘 들어야 돼요.
어. 신부랑은 전혀 반응이 다르네요.
신부 어디 있어? 신부, 신부 나와. 커라, 커라.
세상에 이런 신랑은 또 없을 겁니다. 네.
나와, 나와. 엄마 아빠 나와. 엄마. 뭐야, 둘이 나와.
오늘의 진짜 주인공. 오랜만에 만나신 두 분이 네.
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진짜 부럽다. 감사합니다. 어, 우리 또 국대가 오셨네. 우리 레오리.
국가대표 비보이.
아, 오랜만이다.
상민이는 오늘도 카메라를 들고 있습니다. 비보이 킹소의 찐친들. 예, 카이크루 비보이 타케르.
아, 왜 나 이름 타케르야. 나 테이커라고.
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
레전더리 비보이님이십니다.
어, 안녕, 안녕. 뭐야?
안녕하세요.
아, 유튜브 하는 거야? 열일, 너무 열일하는 것 같아.
와우!
잠시 후 신부 양과 신랑 소재현
결혼 선배님. 비보이 킬.
저는 신랑 소재한 군과 같은 팀 멤버인 비보이 브루스리라고 하고요. 본격적인 예식에 앞서서 다 같이 핸드폰을 꺼내시고요. 유튜브를 켜시고 비보이의 세계 일주를 검색, 구독, 좋아요 하신 다음에 진동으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쁘신 와중에도 신 모두 큰 박수로 신랑 입장! 아, 역시 비보이네요. 비보이 킹스타. 아, 지금 이 순간만큼은 지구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. 신부 입장!
나 소재환은 하객들 앞에서 서로에게 약속합니다.
나 김소율은
살 수 있는 부부가 되겠습니다.
함께 웃고 울고 함께 지내며 사소한 모든
자, 저희 준비가 어이구 어이구 얌마! 이 중요한 순간 코스모스 팀을 모셔볼 건데요. 뜨거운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 코스모스! 아, 역시 댄서. 어, 신랑이 속해 있는 그리고 이제 리더인 카이크루의 공연이 있을 겁니다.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전혀 밀리지 않는 세계 최고의 실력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거든요. 자, 큰 박수로 카이크루를 모셔보겠습니다. 비보이팀 카이크루! 어허이. 아이, 세계 최고의 비보이라고 했는데 비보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박수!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아우! 아우! 아! 여러분들 멋있는 동작 나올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는 신랑 신부였는데. 박수! 자, 핸드스핀!
잘 잤다.
오.
아, 너무 힘들어.
날들이 젊은 아가씨의 꽃피던 시절은 나에게 다시 돌아와서 나를 꽃 피우기 위해 걸음이 되어버렸던
클릭햇 어떻게 되신 거예요?
아, 제가 원래 이거 안 입을라 했는데 아, 좀 간지 부리려고 설치다가 미끄러졌어요. 근데 이왕 넘어진 김에 또 웃음을 선사하고자 제가 누웠습니다.
지랄하고.